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Oops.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안 되겠다. 빨리 나가봐야겠어.
Uh-oh.
어? 무슨 소리지? 응? 어? 응? 이게 뭐지? 아무 소리도 안 나는데? 일단 가지고 들어가 봐야겠다.
Okay.
어? 왜 이렇게 흔들리지?
Uh-oh.
어? 뭐지? 어? 어, 깜짝이야! 뭐야? Surprise Egg에서 아기 외계인이 나왔잖아? 우와, 엄청 귀엽다! 아기 외계인아! 나 안 그래도 너무 심심했는데 같이 한번 놀아볼까?
Okay.
출발!
Oh, yeah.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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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FO잖아! 어? 갑자기 웬 UFO? 일단 따라가 봐야겠어. 같이 가자. 어? 저기 초록색 거대 외계인이잖아. 엄청 무섭다. 도망가야겠다. 후, 다행이다. 따돌린 것 같아. 어? 어? 으아! 이 정도면 못 쫓아오겠지?
Oops.
어? 으아! 이제는 진짜 없을 거야. 으아! 도대체 왜 자꾸 날 쫓아오는 거야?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겠어.
Okay. Oops.
으아!
아, 도대체 왜 날 쫓아오는 거예요? 응? 응? 아, 인사!
Uh-oh.
어? 아, 친구였구나.
Okay. Oh yeah.
Bye bye.
어? 잘 가! 응? 난 또 혼자가 됐네. 그럼 또 누구랑 놀지?
Uh-oh.
응?
응? 이게 무슨 소리지? 에? 캡틴, 네가 좀 나가봐.
Uh-oh.
내가?
응?
어이, 귀찮은데. 에이, 아이언맨 네가 나가봐.
어? 아니, 난 싫어. 아니, 귀찮은데. 응? 스파이더맨, 네가 나가봐.
아이, 귀찮아.
응? 어? 이게 뭐야?
저기 뭐가 있는데? 어?
어?
어? 어?
어?
안 돼!
어?
아! 아!
아니, 얘들아, 밖에 아무것도 없던데?
Uh-oh.
어? 애들이 어디 갔지?
Oops.
안 되겠어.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Okay. 까꿍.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뭐라고? 귀신이 나타났다고? 출동이다!
Okay.
<laughs> 무서워. 왜 안 오는 거야?
스파이더맨! 도대체 귀신이 어디 있다는 거야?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초록 괴물이 나타나서 히어로들을 모두 데려갔어.
Oops.
도와줘, 강이.
히어로들 다 납치해갔다고? 걱정하지 마. 내가 있으니까 빨리 가자.
Oh yeah.
출발!
Ooh.
어? 어? 이게 뭐지? 위험할 수 있으니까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어? 이게 뭐지? 끈적끈적해.
강이, 이것 봐. 이게 저쪽으로 연결돼 있어.
아, 절로 가보자.
가보자.
이거 봐. 먹개비가 먹고 남은 음식물 쓰레기야. 이 근처에 먹개비가 있는 게 틀림없어.
빨리 찾으러 가보자.
가보자.
Nope.
아, 먹개비를 찾을 수가 없잖아.
그러게. 응? 응? 아하!
아하!
Ooh.
좋았어, 강이. 이걸로 먹개비를 유인하는 거야.
좋았어, 좋았어.
가보자.
온다, 온다. 잡았다! 드디어 먹개비를 잡았어!
좋았어.
예, 신난다!
강이! 강이! 아니, 우리도 구해줘야지!
아, 구해줘!
아!
아, 어? 아!
아! 아!
먹개비다!
아!